노가리도 까고 막 우르르 계시거든요.
되게
네, 고민 있잖아요. 탈모 이런 것들. 특히 맛없는 줄은 진짜 차라리 군대가 더 맛있었던.
약간 좀 다른 것 같아요.
어,
실험에 따라. 여기 앉으면 되나요? 여기 앉을까요? 아, 네.
아, 안녕하세요.
아, 예.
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아, 저 32살입니다.
저 27이요.
아, 되게 동안이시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대학생인 권혁일이라고 합니다.
아, 네. 안녕하세요. 저는 잠원동에 살고 있는 30대 직장인 염승철이라고 합니다.
어, 저는 지금까지 딱 두 번 해봤어요. 네.
아, 저는 재작년에 처음 해봤고요. 그리고 그 이후로는 종종 저랑 맞는 건 있을 때마다 하고 있습니다.
저는 지금 일단 방학이라 시간은 많은데 그 이제 고정적으로 무슨 일을 하는 거는 저랑 이제 적성이 안 맞아서 이제 시작을 했거든요.
저는 회사를 다니면서 이제 투잡을 생각하다가 사이트에 올라온 공고를 보고 지원을 하게 됐는데, 저 같은 이제 병든 뭐 이런 사람들도 지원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.
짧고 이제 굵게 하는 일, 좀 쉽게 말하면 막 이게 좀 이게 센 일.
저는 그 약간 생체 실험 같다는 느낌이 들었는데, <laughs> 아 근데 장난이고 좀 그런 게 어디 있겠어요.
아,
근데 처음에는 아무래도 약간 막연하게 싸한 느낌이 드는, 네, 좀 그랬습니다.
아, 저는 솔직하게 그 원래 아무런 생각이 없었는데 그 주위에서 이제 막 저한테 겁을 되게 많이 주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갈 때까지 겁을 되게 많이 먹고 있었는데 막상 가니까 의사 선생님께서 되게 이제 친절하게 설명도 잘해주시고 이제 병원도 되게 좋아갖고 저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. 네.
네, 저도 똑같은데 아까 <laughs> 제가 뭐 장난으로 생체 실험 뭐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그거 진짜 오바고요. 뭐 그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. 그 가시면 설명을 정확하게 해주세요. 그거 들으시면 정확합니다.
상황만 되면 네. 제가 이제 두 번째 친구랑 같이 갔는데 처음에 친구랑 안 가고 이제 저 혼자 갔을 때는 되게 심심해서 이제 죽는 줄 알았는데 이제 두 번째 이제 친구랑 가니까는 같이 만화책도 보고 이제 노가리도 까고 막 그러다 보니까는 시간도 되게 빨리 가고 네, 되게 좋았어요.
<laughs> 음. 저는 솔직히 그 생각을 못 했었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기회가 되면 저도 같이 해보려고요. 가니까 실제로 뭐 서로 아시는 분들이 많이 오셨더라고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
친구분들인 것 같은데 되게 재미있는 것 같아서 저도 다음에 기회가 되면 꼭 같이 해보고 싶습니다. 이게 뭐 하고 싶다고 맨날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. 6개월에 한 번 주기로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
근데 저 때는 그 3개월이었거든요.
아, 3개월.
3개월이었는데 이게 지금 바뀐 건가요?
음, 6개월에 한 번으로 알고 있어요.
아, 그렇구나.
예.
아, 여튼 이거는 뭐 주구장창 할 수 있는 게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. 네.
그 예전에는 구인 공고 사이트를 하나하나 다 들어가서 제가 찾아봐야 되는데 요즘은 되게 잘 돼 있더라고요.
음.
한 군데 사이트에서 다 이렇게 찾아볼 수 있고 또 그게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아요.
아, 맞아요.
그래서 자기 뭐 그 상태랑 좀 잘 맞는 게 있으면 네, 지원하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
그 요즘에는 그 이제 이게 따로 정리가 된 홈페이지가 있거든요.
음,
이거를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메디25라고 이제 거기에 들어가시면 이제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거든요.
맞아요. 네, 잘 돼 있더라고요.
네, 거기 되게 좋아요. 거기 추천이에요.
편하더라고요. 한 번에 다 돼 있으니까.
되게 좋아요. 그 예, 지원 신청을 하고 이제 신체 검사를 한번 봤는데 <laughs> 예, 가면은 이제 남자분들이 되게 많아갖고 약간 이제 근데 신검 받는 느낌으로 <laughs> 되게 우르르 계시거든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 되게 저도 신검받는 느낌이었어요.
예, 일단 가시면은 뭐 작성 문진 같은 거 하나 작성을 하시고 이제 의사 선생님한테 이제 교육을 받고 이제 뭐 하시 신체 검사 같은 거 피 검사하고 막 혈액 검사하고 키 재고 몸무게 재고 막 근데 이제 남자분들이 너무 많아갖고 <laughs> 이제 되게 군대 같은 느낌이 되게 많이 나거든요.
그쵸. 맞아요, 맞아요. 근데 진짜 떨리는 건 그 많은 사람들 중에 내가 떨어질까 봐 괜히 그런 거 있잖아.
아, 맞아요, 맞아요.
아, 어떡하지, 어떡하지 막 이런 약간 괜히 저는 떨리더라고요.
아, 맞아요. 그, 저 때는 한 분 계셨어요.
그리고
혈압이 높게 높게 나오셔갖고, 네, 집에 가셔갖고, 아,
아, 저 때도 한 분 계셨거든요. 뭐 전날 술을 엄청 많이 드셨는지 뭐가 되게 안 좋게 나오셨나 봐요. 그래서 예, 바로 집에 가셨습니다.
아, 술을 많이 먹으면 안 되구나.
<laughs> 근데 진짜로 뭐 신체 건강한 대한민국 남자라면 무조건 하실 수 있습니다.
제가 갔을 때는 여자분들이 거의 아예 안 계셨거든요.
저도 없었어요.
다 남자분들만 계셔갖고, 막 군대 같이 막 예비군 온 것처럼 막 되게, 네, 맞아요.
예. <laughs> 맞아요. 진짜 그런 느낌 들어요. 예.
남자들 바글바글 해갖고,
예. 근데 여자분들도 있긴 있는데 이게 빨리 마감이 된다고 저는 들었거든요.
아,
아무래도 남자분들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서 남자분들이 이렇게, 어.
네.
아무래도 그 침대에서 먹고 자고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노트북하고 핸드폰이 필수거든요.
맞아요.
저 같은 경우는 뭐 영화를 보거나 아니면 뭐 게임을 하거나 계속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보조 배터리도 꼭 필요합니다, 진짜.
아, 맞아요. 저는 그 제 옆에 계셨던 분이 이제 그거 있잖아요. 휴대폰 거치대 이제 침대에 이제 껴놓고 이제 맞아, 영화 누워서 보시고 이제 게임하시고 또 이제 만화책 같은 거 이만큼 가져오셔갖고 네, 하루 종일 보시고 저는 이제 거기서 시간이 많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책 갖고 와서 공부했거든요.
아, 맞아, 맞아. 그거 되게 편하겠더라고요. 어. 아, 만화책도 진짜 꼭 필요해요. 네. 맞아. 책 공부하시는 분도 엄청 많으시더라고요.
네, 맞아요.
거기가 또 조용하기 때문에.
이게 맞아요. 혼자만의 시간이 많다 보니까 좀 자유롭게 쓰신 분이 많더라고요.
음. 맞아요. 아무튼 진짜 노트북하고 이 핸드폰 없으면 큰일 납니다. 큰일 나요.
맞아요. 노트북 없으면은 이제 명상으로 이제 이틀 동안 이제
진짜. 저 그런 분들 많이 봤거든요.
아무것도 할 게 없는데 멍 때리면서 그냥.
네.
이거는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살면서 한 번쯤은 해볼 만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저도 이제 한 번 더 기회가 되면은 친구하고 같이 이제 한 번 더 참여를 해보고 싶고 이번에 이제 참여하게 되면은 많은 남성들의 고민 있잖아요. 탈모 그런 것들 좀 참여해보고 싶거든요, 저는.
맞아요. 진짜 고민만 하시는 분들은 직접 신청을 하고 뭐 가서 얘기를 듣고 나서 자기가 안 맞는다 싶으면 뭐 안 하셔도 되는 거니까 들어보고 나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괜히 쫄지 마시고 뭐 이상한 거 아니니까. 네. 우연한 기회에 저는 이제 메디25를 통해서 이렇게 실험에 참여하게 된 거잖아요. 그걸로 인해서 저희가 흔히 시중에서 먹을 수 있는 약들을 조금 저렴하게 구할 수 있고 또 다른 아프신 분들도 그걸로 인해서 이제 더 오래 윤택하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걸 보고, 네. 저는 아무 생각 없이 지원을 해서 한 거지만 이렇게 쓰일 수 있다는 걸 보고 저는 되게 뿌듯하더라고요. 되게 뭐가 내가 나라를 위해서 뭘 한 것 같고 약간 <laughs> 그런 느낌. 그렇죠. 안 그런가요?
네, 맞습니다.
그래서 저는 친구들한테 이제 당당하게 얘기하고 다녀요. 야, 니네가 먹는 약 그거 다 우리 덕분에, 나 덕분에 이렇게 된 거다. 그래서 싸게 먹을 수 있다. 저는 그렇게 얘기하고 다닙니다.
저도 이 말에 좀 동의하는 게 제가 이제 이 실험에 참가를 함으로써 이제 대한민국 의료계에 <laughs> 한 발자국 더 이제 발전을 시킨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
<laughs> 그렇죠. 저희가 발전을 시키고 있죠.
네, 당당하고 이제 추천해드릴 만하고 좋은 것 같아요. 저도.
맞아요.
네.
추천합니다. 군대 다시 간 느낌?
여러분 곁에 있습니다.
저는 밖에 있는데 그 안에 또 있어야 되니까 1박 2일, 2박 3일 동안, 그리고 약간 정해진 규칙적인 시간에 뭘 계속 밥 먹고 뭐 해야 되니까 저는 그게 조금 답답하더라고요.
그치, 그치. 어, 저는 거기에다가 밥이 진짜 저는 밥을 되게 중요시 여기고 밥을 잘 먹어야 되는데 거의 진짜 반찬이 그거 있잖아요. 밥 먹기 싫은 거, 그 명태 순살 조림 그 막 진짜 해물소스 비빔밥 같은
그래?
근데 그게 약간 부대처럼 좀 다른 것 같아요. 저 때는 되게 맛있었거든요.
아, 진짜요?
네, 뭐 그렇게 맛없지 않았어요.
저는 정말 최악이었어요. 그 병원밥이 맛없다 맛없다 하지만은 이렇게 맛없는 줄은 진짜 차라리 군대가 더 맛있었던 것 같았거든요.
음, 입맛이 되게 까다로우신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아니요. 까다롭진 않았어요. 그게 되게 싱겁고 막 이제 제가 먹는 거에 대해서 이제 되게 싱겁기도 하고 잘 안 맞아갖고 되게 싫었어요.
어, 음.
저는 그게 밥이 되게 커갖고.
근데 저는 맛있었습니다. 이게 약간 좀 다른 것 같아요.
어,
실험에 따라서 많이 다른 것 같아요.
촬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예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